안녕하세요. Notion 사용자 여러분. 저는 Notion과 다양한 integration을 활용해 개발자와 디자이너 없이 B2C product를 만든 경험을 공유해드릴 힙커리어 팀의 product owner 이영은입니다. 이 경험을 공유해드리기 전에 힙커리어 팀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시작해볼까 합니다. 힙커리어는 IT 서비스에 열정적인 PM, PO, 기획자, 디자이너, 마케터들의 커뮤니티, 힙한 서비스들의 비밀에서 시작된 사이드 프로젝트 팀입니다. 멤버들의 이직이나 구직 등의 커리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9명의 팀원이 모여 PM, PO 기획자들의 포트폴리오 공유 DB라는 주제로 product를 만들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힙커리어 팀은 프로젝트를 위한 정책서, 회의록, 일정 관리 등을 Notion 기반의 workspace에서 관리하는 것은 물론 고객에게 제공하는 product 역시 Notion 기반으로 제작 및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공하는 product는 총 3가지인데요. 첫 번째로 효과적인 self branding 및 포트폴리오 제작을 위한 프로필 및 포트폴리오 작성 가이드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힙커리어의 포트폴리오 만들기 challenge를 통해 완성된 약 200여 개의 포트폴리오 공유 데이터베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 힙커리어 유저들을 대상으로 채용 공고를 게시하고자 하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들의 니즈를 반영한 힙커리어 채용관, 이렇게 총 3가지를 Notion과 여러 integration을 조합하여 제작하고 있습니다. 힙커리어의 대표 product인 포트폴리오 공유 DB를 설계했을 때 생각했던 비즈니스 flow입니다. Product의 메인 골조는 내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업로드하면 다른 사람의 포트폴리오도 볼 수 있다 였기 때문에 이 product 안에서 유저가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수 있어야 했고, 유저가 신청 폼 작성 시 입력한 직무나 연차, 도메인 등의 정보가 유저의 개인 작성 페이지에 입력되어 있어야 DB를 보여주는 방식을 자유롭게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힙커리어는 1.3만 명 이상 모인 힙서비 커뮤니티에서 출발한 product이기 때문에 예상 가능한 신청자 수가 50명 이상이었는데요. 위와 같은 flow로 운영하려면 모든 것이 다 수기 처리라 운영 리소스에 대한 이슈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힙커리어 팀의 구성원 중 개발자와 디자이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의 포인트를 가지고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개발자 없이 product 구현이 가능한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많은 유저들이 쉽게 프로필과 포트폴리오를 작성할 수 있는 에디터이면서 동시에 DB로 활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 있는 Notion을 product의 기반으로 잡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 앞에서 말한 수기 처리에 대한 이슈를 어느 정도는 해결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trigger and action의 구조로 우리가 원하는 액션을 처리할 수 있는 integration을 찾았습니다. 이전 직장에서 Zapier를 활용하여 구글 폼 등록 시 메신저로 push를 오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요. Zapier에서 Notion에 create DB item을 하는 기능이 있는 것을 발견해 이것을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다음은 디자이너 없이 product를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저도 저의 개인 포트폴리오는 Notion으로 제작했는데 Oopy라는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했던 것을 힙커리어의 페이지 형태의 product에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팀의 이름을 걸고 고객 대상으로 나가는 페이지라 정제된 도메인과 URL이 필요했고, 할 수 있으면 더 예쁘고 잘 만들어진 페이지로 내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런 저희 팀의 니즈가 Oopy와 잘 맞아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자동화 tool인 Zapier와 Oopy를 활용하기로 결정하면서 우리의 product 비즈니스 flow는 이렇게 변화했습니다. 개발자가 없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커버하지는 못했지만 Zapier를 활용함으로써 전체 flow의 절반 이상이 자동화로 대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Zapier는 앱 간의 API 역할을 하는 확장 프로그램으로 Notion과 다른 앱들뿐만 아니라 구글 앱, Slack, 잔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였습니다. Zapier는 이벤트를 개시하게 하는 trigger와 이벤트를 이루는 여러 액션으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trigger가 작동된다면 액션들이 자동으로 실행되는 것이죠. 힙커리어의 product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유저가 힙커리어 포트폴리오 challenge 참여 신청서를 제출한 것이 이 이벤트를 개시하는 trigger가 됩니다. 구글 폼의 일부 내용을 가지고 Notion의 DB 아이템이 만들어지는 액션 1번이 실행됩니다. 이때 Zapier의 수정 권한이 있는 데이터베이스 페이지에 원하는 column들을 미리 만들어 두어야 하고요. Notion DB의 속성과 구글 폼 옵션의 속성이 일치해야 매칭이 됩니다. 예를 들어 현재 직무는 복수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Notion DB의 직무 column의 속성은 multi select여야 합니다. 이때 실행된 액션들은 자동으로 운영팀의 수고를 최소화하여 300개 이상의 DB를 자동으로 생성했고 포트폴리오 공유 DB 오픈 시 다양한 view로 제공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1번 액션이 성공했다면 그 다음 유저가 입력한 이메일 주소로 신청 완료 이메일을 발송하는 2번 액션이 실행됩니다. 이때 구글 폼에서 작성한 정보를 가지고 받는 사람, CC, 제목 등을 설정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변수로 활용하여 이메일 내용을 세팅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힙커리어 팀은 Oopy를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데요. Notion 페이지를 최적화하는 것은 물론 폰트 변경이나 clean URL, 스크립트, GA나 페이스북 픽셀 등의 통계 기능 등 개발자 없이도 세팅이 가능한 것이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가장 저희 팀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전문적이고 official한 웹사이트를 만드는데도 Oopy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가장 활용을 잘 하고 있는 Oopy의 기능을 소개해드리면 웹사이트 전체의 폰트 스타일을 설정하는 기능, 페이지 하단에 CTA 버튼을 추가하는 기능, 그리고 CSS를 head 태그 안에 삽입해서 customizing하는 기능을 통해 official한 웹사이트의 형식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Notion 페이지의 복잡한 URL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clean URL을 아주 잘 활용하고 있고요. GA를 연결하여 PV, UV 등을 체크하고 있습니다. Notion과 연결 가능한 plugin이나 integration이 많아서 개인 포트폴리오뿐만 아니라 실제로 운영하는 B2C product 제작도 해볼 수 있었는데요. 힙커리어는 Zapier나 Oopy 외에도 Joi, Indify 등 다양한 plugin을 활용해서 좀 더 다채로운 페이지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세세한 개발이 들어간 것이 아니다 보니 상용화된 product로 발전시키기에는 완벽할 수는 없지만 Notion이 계속 기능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고 integration도 다양하게 개발되고 있어서 앞으로 더 정교하게 발전시킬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힙커리어 팀의 이영은이었습니다.